자, 선생님 크게 그림 그려놨습니다. 문제 읽어보시면 A, B, C, D, E란 점 다 켜줬습니다. 이 주어진 직선이 이 주어진 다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답니다. 라고 할 때 L 이라는 직선의 기울기를 물어봤으니까 원점 지나니까 요 점 좌표가 뭔지 알면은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네. 자, 이 점좌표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왼쪽에 있는 요 주어진 사다리꼴이죠. 요 주어진 사다리꼴의 넓이도 구하고 오른쪽에 요 놈의 넓이는 요 삼각형이랑 사각형 두 개 되어 있는 것 같다. 요렇게 하면 되겠지. 그렇게 하면 되는데 또 변수 잡고 안 되면 계산하면 됩니다. 복잡해 보여. 요걸 요렇게 하면 좀 쉬워 보이는데 요렇게 쪼개버리는 거야. 어떻게? 자, 요렇게 보조선 하나 꺼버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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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버리면 여러분들아 지금 쌤 칠하고 요 삼각형 넓이는 서로 같아지는 거 알겠습니까? 요 삼각형 넓이는 서로 같잖아. 맞지? 그럼 결국은 뭐랑 뭐랑 같아져야 되는 거야? 그렇지? 결국은 같아져야 될 놈들이 요 노란색 넓이들이 서로 같아져야 되는 거야. 그렇죠? 둘이 같아지니까 요 삼각형 넓이는 원래 같아졌습니다. 요 넓이 구하는 게 쉽죠? 요 두 놈 넓이 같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까 싶어요. 자, 점좌표를 다 적어볼게요. 요 A란 점좌표 지금 얼마라고? 6,0입니다. 이게 6,0고요. B란 점좌표가 6,2고요. 6,2고요. 그 다음에 C란 점좌표가 4,입니다. 이게 지금 4,2고요. D란 점좌표가 4,4고요. E란 점좌표가 0,4였으니까 자, 길이를 다 구할 수가 있어. 요 길이가 얼마죠? 요 길이는 그렇죠. 이게 6,0고 4,2니까 2. 요놈 또한 얼마야? 6,0고 6,2니까 2가 되겠죠. 요놈 넓이는 4가 됩니다. 4. 요 넓이도 얼마가 되죠? 4가 돼야 된다가 되는 거지. 맞지? 가로 길이가 얼마죠? 가로의 길이가 얼마야? 가로 길이가 지금 4고 그럼 요 길이가 1이 돼야 돼. 넓이가 4가 되기 위해서. 요게 1이 된다 말은 요 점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요 점좌표는 4, x좌표는 똑같잖아. 4,고 4에서 밑으로 한 칸 내려와야 되니까 4,3인 거지. 이렇게. 끝났네요. 0,0랑 요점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L의 기울기는 얼마야? 직선의 기울기는 4분의 3이 되겠죠. 4분의 3. X의 변화량분의 Y. 이게 답입니다. 그런데 이게 Q가 되고 P가 되는데 제곱 더하기 제곱했으니까 답은 9 더하기 16에서 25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끝까지 문제 보고.